안녕하세요, 김나옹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아요. 꾸준하게 영상을 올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강의 채널인데 강의를 못 올리고 있었어요. 일이 너무 바빴어요. 보시면 저희 집도 조금 바뀌었거든요. 이게 도배도 새로 하고 좀 수리를 좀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촬영할 좀 시간이 없었습니다. 아무튼 늦었으니까 정말 죄송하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템플릿을 들고 왔습니다. 봄 느낌 나는 인스타그램 템플릿입니다. 벚꽃 배경으로 이 템플릿을 적용하니까 참 이쁘게 영상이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아이유 뮤직비디오도 나왔는데 비디오 클래스의 하전님께서 이 템플릿을 프리미어랑 애프터 이펙트용으로 만든 걸 봤어요. 옛날에 베가스용으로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도 사용하고 싶은데 사용하고 싶어도 사용을 못해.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배포를 하게 됐습니다. 다운받는 방법은 더보기 누르시면 방법이 나오고요. 지금 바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 맞다. 이거 베가스 14 버전 이상부터 사용 가능합니다. 제가 모든 버전을 다 커버하기에는 너무 힘이 듭니다. 아무튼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제가 보내주거나 아니면 제가 링크를 올린 그 인스타그램 템플릿을 받으시면 이제 이렇게 뜨거든요. 이렇게 지금 압축을 풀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14, 15, 16 버전, 그 다음에 프레임, 김나옹 인스타 프레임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여기서 각 버전에 맞는 거 이렇게 더블 클릭 해주시면 돼요. 저는 16 버전을 더블 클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경고창이 이렇게 뜨는 분들이 계실 건데 뭐 안 뜨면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뜨면요, 여기서 위에서 두 번째 거 눌러줍니다. 위에서 두 번째 거 눌러주고요. OK를 눌러준 다음에요, 여기서 아까 그 인스타그램 템플릿 압축을 풀었을 때 그 프레임이라는 폴더가 있었잖아요. 그 안에 여기 이렇게 김나옹 인스타 프레임 있는데 이거를 열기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화면이 나오게 될 겁니다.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수정하는 거 엄청 쉽거든요. 이거 진짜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보시면 여기서 보면 텍스트 수정, 위치 변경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여기서 텍스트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보면 텍스트 수정은 여기 이거 있죠? 이거 Generated Media 이거 눌러주세요. 눌러주면 Prototype Titler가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그냥 바꿔주시면 돼요. 여기 김나옹 돼 있는 거, 뭐라지? 예, 그냥 대문자로 그냥 김나옹으로 할게요. 뭐 실제로 뭐 집까지 넣어야 되는데 저는 이걸로 합니다.
보시면 좋아요 뭐 100만 개, 뭐 1000만 개로 하죠. 뭐 공을 더 넣을 수도 있고, 네, 10만 개, 1000만 개, 100만, 1000만, 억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나오실 때 여기 ESC 무조건 눌러주셔야 돼요. ESC 눌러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안 됩니다. 에러 나요. 오류 떠요. 그리고 여기도 샵 이거 뭐 다 지워도 돼요. 지우고 아까 아이고 김나옹 하고 샵 지금은 베가스 강의 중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밑에 줄도 마찬가지 이렇게 고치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대로 고쳐주시면 됩니다. 쉽죠? 나오실 때 무조건 ESC 이렇게 완벽하게 해주시고요. 글씨체는 가비아 솔비체거든요. 이것도 무료 폰트니까 이거 저도 더보기에 다 밑에 폰트 다 올려놨으니까 그거 그대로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글씨체가 이쁘더라고요. 여기 쓰기에. 아무튼 이런 식으로 고쳐주시면 됩니다. 쉽죠? 굳이 색깔 안 바꾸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고요. 그런 다음에 프로필 사진 여기 보시면 프로필 사진은 노란색으로 해놨는데 아주 간단합니다. 프로필 사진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 보시면 이제 폴더 여기 있네. 프로필 사진 이거를 마우스 우클릭을 해요. 우클릭을 해서 여기 solid color 노란 색깔 여기 있죠. 여기 그대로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집어넣고 add as 이거 눌러주면 돼요. take 딱 눌러주면 바뀝니다. 그러면 여기 보이시죠? 안 보이나? 여기 네, 프로필 사진 나옵니다. 프로필 사진 위치를 옮기고 싶으면 여기 Event Pan Crop 이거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신 다음에 이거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확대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아주 간단하죠. 네, 이렇게 하고 나와주시면 돼요. 쉽죠? 그리고 여기 밑에 4번 인스타 테두리 수정은 하지 마세요. 괜히 했다가 안 좋으니까 그냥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테두리 안쪽 영상, 그러니까 이 여기 안쪽에 있는 영상을 넣을 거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 똑같이 아까 벚꽃 이거를 우클릭해서 놔두고요. 놔두신 다음에 이것도 add as take 딱 누르면 이런 식으로 뜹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이렇게 add as take 이렇게 딱 넣어주면 이렇게 뜹니다. 제가 가운데 효과를 좀 넣었어요. 똑같은 영상인데 살짝 다르죠. 이렇게 하니까 좀 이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이 효과는 어디냐면 여기 트랙 보시면 Expand Track Keyframe이라고 있어요. 이거 눌러보면 여기 Color Correct가 있거든요. 이것도 Color Correct를 똑같이 넣어놨습니다. 일부러 똑같이 넣어놨어요. 일단은 이거를 더블 클릭 한번 해볼게요. 더블 클릭하면 지금 이렇게 Color Corrector가 뜨거든요. 여기서 제가 임의적으로 일단은 맞춰놨어요. 지금 이 색감을 맞춰놨는데 뭐 이렇게 색감을 바꾸셔도 됩니다. 뭐 파랗게 파랗게 물들일 수도 있고, 뭐 빨갛게 빨갛게 이렇게 좀 물들일 수도 있고, 이 색감은 여러분들이 잘 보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색감 하는 게 어렵죠. 저도 솔직히 좀 어려워요. 이거 진짜 감각이 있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쪽으로는 저도 좀 감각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뭐 색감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좀 더 공부를 한 다음에 뭐 좀, 이제 좀 강의 좀 해도 되겠다 싶을 때 그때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뭐 일단은 이렇게 옮겨주시면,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밑에도 마찬가지. 밑에도 이렇게 하면 색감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게 하려면 그냥 이거 디폴트 다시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기 프리셋에 뭐 여기 뭐 여러가지 뭐 샘플이 있긴 한데 그냥 디폴트를 하고, 그러니까 뭐 흑백으로 하고 싶으면 여기 saturation을 이렇게 흑백으로 맞춰 놓으면 돼요. 채도 높게도 해도 되고요. 이렇게 흑백으로 해도 되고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뭐 밖에는 살짝 뭐 좀 흐릿하게 하고 안쪽에는 좀 밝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러면 훨씬 좀 느낌이 사는 분위기가 좀 나죠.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죠? 그러면 이거 프레임 이동은 어떻게 하냐? 프레임 이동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1번 프레임 있잖아요. 1번 프레임 보면 여기 보시면 이거 옆에 거 Parent Motion 이거 눌러주세요. 이거 눌러주세요. 이거 <laughs> 눌러주셔가 왜 나오지? 눌러주시면 이렇게 트랙 모션이 뜨는데 간단하게 이거 눌러서 이동, 그냥 왼쪽으로 이동, 아니면 오른쪽으로 이동, 그냥 그 키보드 방향키로 이동해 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이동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이렇게 그냥 X축만 이동해 주시고요. Y축 이동할 필요 없잖아요. 솔직히 이렇게 좀 꽉 찼는데 이동을 이렇게 해주시고 나는 이쪽에 넣고 싶다. 그런 다음에요, 여기서 두 번째 테두리 안쪽 영상 이거 5번 프레임에 Event Pan Crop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보시면 마스크가 있잖아요. 마스크 이것도 그냥 왼쪽으로 그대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쉽죠? 그냥 이렇게 딱 맞춰주시면 돼요. 쉽죠? 간단하죠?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만약에 사이즈도 좀 조절하고 싶다 이러면 여기 보시면 다시 Parent Motion 들어가서 여기 대각선 잡고요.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 늘려주시고, 늘릴 일은 없겠다. 이렇게 줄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줄여져요. 쉽죠? 줄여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대신에 밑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똑같이 이동을 해서 줄여주셔야 돼요. 근데 이거 줄여주기가 조금 애매하네요. 알아서 이렇게 줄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살짝 살짝 이거 미리 보기 좀 확대 좀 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수정을 했습니다. 쉽죠? 간단하죠? 템플릿 사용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좀 늦어서 죄송하고요. 다음 주부터는 시간이 그래도 조금 날 것 같으니까 제가 원래 하기로 했던 여러 가지 강의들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